트렉스LTZ 신바람 승용차 직거래 밴드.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화물트럭 입력해주세요. 판매 물품 트렉스LTZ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양산시. 판매자 이창윤. LED 태양광 충전 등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구매문의 1533-5931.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등 록년월 2016년 5월 등록. 색상 ampersand 변속기 진주색 오토. 주행거리 168000K. 연료 ampersand CC 경유 1.6. 사고 유무 무사고 1인 신조차. 상세 설명. 1인 신조차 내비게이션 후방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가죽 시트 전동시트 열선시트 후방센서 핸들리모컨 에어백 ABS CD USB 백미러 전동접이. 타이어 양호. 실내외 깨끗합니다. 하부 잡소리 없고 상태 좋습니다. 판매 가격 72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8706-8449.
신바람 승용차 직거래 밴드 https://band.us/@usedcarmarket으로 접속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트렉스LTZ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http://농사메카.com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중고농기계.com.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